반갑습니다. 보로노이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보로노이가 역사적 신고가를 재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로노이 당연하게 기대감이 나타나는 모습이고, 그리고 당연하게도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것은 얼마? 최소 이십만 원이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 오늘 리포터와 더불어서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하나씩 보시게 되면요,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지금 원래, 어, 임상 발표가 오월달 아스코에서 열리는 학회에서 발표가 될 예정이었어요. 근데 한 달 이상 땡겨졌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겠고, 이천이십오 년 에이에이씨알 종양학회에서 사월 이십오일 날 진행이 되는데 브이알엔 십일에 대한 초기 데이터가 이제 공개가 되기 시작할 예정입니다. 더군다나 이제 상반기 중에서는 중화권에 대한 부분도 라이센스 아웃도 기대를 해볼만 하기 때문에 당연하게 긍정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보로노이에 대해서, 어, 리포터가 나왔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요. 보시는 것처럼 예상보다 빠른 브이알엔에 대한 십 일 임상에 대한 결과가 나오게 될 것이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목표가가 원래 십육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으로 증대가 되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당연하게 학회에서 빠르게 공개가 된다라는 것은 그만큼 데이터가 축적이 잘 되어 있고 당연하게 좋은 결과물이 있기 때문에 좋은 결과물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발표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해볼 수 있겠다. 자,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일상에 대한 투약 환자 오십 명에서 백삼 명으로 대폭 확대를 했는데 초기 투자, 아, 초기 투약 목표 용량을 훨씬 상회하는 모습을 보였다. 한마디로 백육십 밀리그램에서 삼백이십 밀리그램으로 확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데이터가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임상에 대한 결과가 한 달 땡겨져서 어, 이 에이에이씨알에서 발표가 되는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 이 목표 주가가 일 차적으로는 이십만 원이겠고, 당연하게 여기에 따라서 추가적인 데이터에 따라서 더 높게 볼 수도 있는 상황 속에 놓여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보로노이는 제가 매일같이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죠. 자, 지-, 보시게 되면요, 언제부터야 사실?
보로노이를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드렸던 게 구월 달부터입니다. 구월 달부터 보시는 것처럼 구월 달부터 보로노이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죠. 근데 구월 달이라고 한다면요, 언제부터야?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게 여기 때부터입니다. 칠만 원대부터. 칠만 원대부터 말씀을 드렸었고, 어, 여기에 따라서 제가 매수가도 정확하게 설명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 이 상승을 그냥 고스란히 즐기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 어, 이 보로노이가 향후에 얼마까지 갈지에 대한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건데, 자, 일 차적으로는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시가총액이 이십사조 원이잖아요. 그죠? 이십사조 원. 이십사조 원. 저는 얼마? 육십조까지도 우리가 내다볼 수 있겠다. 그러면은 당연하게 이 차익 구간이 대략적으로 이 점 삼 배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은 현재가 대비해서 이 점 삼 배면 대략적으로 얼마죠? 한 삼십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최종 목표가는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육십 조라고 한다면 이제 코스피 지수, 아, 코스닥 이백 지수에 편입이 되고 엠에스시아이 지수에 편입이 되기 때문에 여기가 꼴대, 꼴이 아닌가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해볼 수 있겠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셔라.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도 사실상 지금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고, 더군다나 지금 임상에 대해서 또는 브이알엘, 타그리소에 대한 부분이, 엑손모빌에 대한 부분이 진행이 되는데, 임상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어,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는 타그리소, 타그리소 이 내성 환자들에 대해서 재투여를 하면서 임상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결과치가 당연하게 좋게 나오고 있고 후기까지도 들려오고 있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긍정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매수가를 잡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매수가를 조금 잡아보게 된다면 보신 것처럼 십이만 원 수준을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겠다. 뭐 십이만 원까지 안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십이만 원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은 우리가 굳이 바라볼 필요는 없다. 지금 상승에 대해서 추가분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해볼 수는 있겠지만, 어, 지금의 하락에 대한 부분까지도 고려를 해보게 된다면 십이만 원 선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여기서 신규 매수나 또는 비중을 추가해 볼 수 있겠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두셔라. 더군다나 수급적으로 보더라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외국인들과 더불어서 이제 연기금과 사모펀드에서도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 자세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전부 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들어오셔서 내용들에 대해서 한 번쯤 파악해 보시고 매수가나 매도가 그리고 대응 방법까지도 전부 다 싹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내용을 꼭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다.
들어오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어떻게 말씀드려요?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팔삼 육오삼삼 번으로 보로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입장 요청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는 텔레그램을 안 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보로 플러스 문자 또는 슬래시 문자 라고 개인 번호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면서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브리핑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모든 것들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부담을 가지실 필요 없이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고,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정보방 입장 요청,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여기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조인 채널 누르시면은 입장 요청이 최종적으로 된다. 그러면 제가 승인 버튼 눌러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승인 버튼 눌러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 제가 이것 말고도 우리 주주분들에게 수익을 드리고자, 어, 포트폴리오를 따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보로노이가 있죠. 네, 저는 마이너스까지 다 보여드립니다. 네, 투명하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보로노이 오만 구천오백 원에 제가 안내를 드렸었고 팔월 오일날 드렸었던 모습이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보로노이가 팔월 오일이면 이때입니다, 여러분들. 이때. 자, 조정을 이용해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가는 이러한 상황 속에, 어, 놓여져야 되기 때문에 똑같이 우리 주주분들에게 최대한 매수가, 매도가 잡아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들어오셔서 내용들을 확인을 해보시면 되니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가시고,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